일그러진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복음이 전파되는 과정, 죄악 목줄, 사망 족쇄에서 해방된 사람들 이야기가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한 대조, 대항, 대안 공동체가 일어서고 펼쳐지는 사도행전, 하나님의 해방일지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해방일지가 가리키는 최종 목적이고 사도행전을 관통하는 대주제입니다. 예수님 눈길은 세상 모든 나라, 모든 민족이 구원받는 하나님 나라를 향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 세상 모든 사람을 목줄과 족쇄에서 해방하여 마침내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 이것이 하나님의 해방일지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세상 모든 개인과 사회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하여 마침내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 이것이 하나님의 선교가 완성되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죄악 목줄 사망 족쇄에 매인 세상을 해방하기 위해 성령님 권능을 받으라. 성령님 권능을 힘입을 때 구원의 복음, 해방의 복음 힘차게 증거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 권능을 힘입을 때 온 세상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꿈이 우리 비전이 됩니다. 온 누리 회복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 목적이 됩니다. 성령님 권능을 힘입을 때 연약하고 완악한 내가, 나의 모습, 나의 소유, 나의 지정의가 하나님 선교에 소중히 쓰임받게 됩니다. 성령님 권능을 힘입을 때 볼품없는 우리도 경계를 넘어 낯선 영토, 낯선 영역으로 용기 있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님 권능을 힘입을 때 볼썽사나운 우리도 사도행전 29장 하나님의 해방일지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땅끝은 어딜까요? 구원과 해방의 복음이 필요한 삶의 자리 어디나 땅끝입니다. 죄악 목줄 사망 족쇄에 매인 사람들 누구나 땅끝일 수 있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하늘만 쳐다보지 말고 땅을 바라보라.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져야 할 이 땅을 바라보라. 예수 복음이 선포되고 성취되어야 할 온 세상 구석구석을 바라보라. 어두움 헤치며 경계를 넘어, 두려움 떨치며 한계를 넘어 예수 증인 순교자 정신으로 살아가라. 사도행전 29장 해방일지를 써내려갈 그대들의 땅끝으로 달려가라. 죄악 목줄 사망 족쇄에 포로된 내 백성을 해방시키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당신의 땅끝은 어디입니까?